반갑습니다. 자리하세요. 오파드입니다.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떠서 영상을 좀 많이 만들어 보기로 해서 영포티짤의 시작과 끝에 이은 두 번째 영상, 도메스틱 매 맞는 아내론에 관한 영상입니다. 저 이야기가 처음 나온 것은 제 라이브에서였는데 사실 그때는 그냥 도메스틱을 사주는 사람들은 마치 매 맞는 아내 같다. 왜냐? 맨날 쳐맞으면서도 그 때리는 남편의 구멍난 양말을 보고 새벽에 훌쩍이면서 그 빵꾸난 양말 바느질하는 그 모습, 맨날 혼용률 사기에 택가리에 디자인 카피에 씨에스 논란에 매해 올라가기만 하는 선 넘는 창렬 가격. 뭐 동대문 시절부터 하면 이십 년 넘게 당해왔으면서도 꾸적꾸적 도메스틱만 사면서 다음엔 잘하겠죠, 더 나아지겠죠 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흡사하다, 뭐 이런 맥락이었죠. 사실 뭐 저희가 다루는 건 남자 패션이니까 굳이 따지자면 매 맞는 남편도 있으니까 남편이 맞긴 한데 그건 원조도 아니고 어감도 구리니까. 거기다 매 맞는 아내 증후군이라는 건 아예 레노어 워커라는 심리학자가 이미 개념까지 정립해놓은 후유증이고 이게 인용된 법원 판례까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궁금증의 한 블로그를 들어가서 이 매 맞는 아내 증후군에 대한 보다 자세한 설명과 원인, 해결 방법 등까지 적혀있는 걸 봤는데 보면 볼수록 이거 도메스틱 패션판이랑 너무 비슷하더라고. 아니 더하기까지 해. 그래서 만들어보는 영상, 도메스틱을 소비하는 사람은 매 맞는 아내다. 도메스틱 매 맞는 아내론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단은 당연히 이 개념에 대한 설명이겠죠. 매 맞는 아내 증후군이란 가정폭력을 지속적으로 경험한 여성이 보이는 심리적, 신체적 반응을 의미한다고 하고 단순히 한 번의 폭력이 아닌 반복적이고 장기적인 폭력이 쌓이면서 발생하는 심각한 문제라고 합니다. 이거 국내 패션을 지속적으로 경험한 소비자가 보이는 심리적, 신체적 반응, 그리고 단순히 한 번이 아니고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사기와 기망들이 쌓이면서 발생하는 심각한 문제다라고 보면 완전 도메스틱 패션 씬이죠. 그냥 개념부터 찰떡이야. 두 번째 문단, 반복되는 사기와 악순환. 일. 사기의 발생. 브랜드는 사소한 이득을 이유로 해외 브랜드 우라카이 혼용률 오기제 충전재 사기까지 칩니다. 소비자는 공포와 충격에 휩싸이며 저런 브랜드 제품들을 믿고 산 자신의 잘못 때문이라고 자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화해의 시기. 사기 적발 이후 브랜드는 악어의 눈물로 사과하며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 잘하는 브랜드가 되겠다고 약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는 일시적인 평화가 찾아와 소비자는 브랜드를 용서하고 다운만 그런 거겠죠? 셔츠나 바지 같은 건 사도 되겠죠? 다음엔 잘하겠지, 더 나은 브랜드가 되겠지 하며 상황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삼. 기망의 반복. 하지만 이런 평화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사기와 기망이 발생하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소비자는 점점 무력감을 느끼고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학습된 무기력이란 반복된 실패나 충격으로 인해 어떤 노력을 해도 상황이 바뀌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는 심리적 상태에 빠져버리게 되는 거죠. 아, 이건 소비자도 소비자지만 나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도메스틱 패션 안 변하잖아. 세 번째 문단, 소비자가 벗어나기 어려운 이유. 도메스틱 사기 피해자가 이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경제적 이유.
도메스틱 브랜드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대다수의 경우 피해자들은 럭셔리 혹은 디자이너 브랜드들의 비싼 가격 등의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도메스틱을 끊지 못합니다. 이. 이미 갖고 있는 제품에 대한 걱정. 내가 이미 산 브랜드의 제품이 논란에 휩싸여 가격이 떨어지거나 아예 안 팔리는 상황만은 피하고 싶다는 생각이 피해자의 결정을 어렵게 만듭니다. 삼. 브랜드 붕괴에 대한 두려움. 브랜드가 없어진다는 두려움, 이건 뭐 안 팔리는 정도가 아니고 사실상 보세가 돼버리는 거니까 이러한 걱정 때문에 사기를 치거나 기망을 한 브랜드를 계속 옹호하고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 정서적 통제. 브랜드의 사과와 화해 시기 그리고 사랑의 표현이 반복되면서 피해자는 희망과 절망 사이에서 혼란을 겪게 됩니다. 네 번째 문단. 도메스틱 패션의 사기와 기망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 사기와 기망을 경험하고 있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황을 직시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잠깐. 이게 진짜 어려워. 도메스틱 패션에선 실현이 힘들 거라. 이건 왜 실제 매맞는 아내 증후군보다 더 벗어나기가 힘든지 첨언을 해드릴게요. 일. 상황을 인정하기. 사기와 기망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나 때문이야 라는 생각을 버리고 브랜드의 행동이 문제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근데 도메스틱 버리면 뭐 살 거야? 스파만 살 거야? 그렇다고 럭셔리 디자이너 브랜드 사자니 비싸잖아. 돈은 없. 근데 막 인스타 같은데 사진을 막 자주 올리고 싶고 막 패션 커뮤니티에서도 막 사진 많이 올리고 관심도 막 자주 받고 싶고 그렇잖아. 그래서 실패. 이. 주변에 도움 요청하기. 믿을 수 있는 가족, 친구에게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하는데, 아 이건 사실 굳이 비슷한 비유를 하면 본인들이 활동하거나 눈팅하는 패션 커뮤니티나 그래도 패션에 관심 있는 친구들일 텐데 이게 우물 안 개구리의 선택지도 없다 보니 그 커뮤니티 사람들이나 친구들도 죄다 같은 매맞는 아내들인데 어떻게 해? 답이 없지. 삼. 전문기관의 도움 받기. 매맞는 아내는 가정폭력 전문 상담센터라도 가라는데 이쪽에선 전문기관이라고 할 만한 게 무신사 같은 플랫폼들이나 패션 유튜버들일 건데 무신사는 오히려 가해자인 브랜드 편에 서서 무슨 쓰리 스트라이크 삼진제도 이러면서 봐주고 있질 않나. 그것마저도 제대로 하고 있지도 않고, 자칭 패션 유튜버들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오히려 구독자가 많은 애들은 전문 지식도 없이 그냥 끼케야 스파 브랜드 판매직 아니면 무슨 폰팔이 하다 온 애들이다 보니 전문성을 기대할 수조차 없는데 다 다들 이런 소비자, 시청자, 구독자 팔아서 돈만 벌고 싶어 하니까 이런 거에 대해 솔직하게 영상 하나 못 올리잖아요. 저런 브랜드들 광고라도 받고 싶어서 안달이고 오히려 그러니까 패션에선 불가능이다. 사. 안전 우선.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것도 힘든 게 난 이해는 잘 안 가는데 관심을 받고 싶어서인지 계속 신상은 사야 돼. 없는 살림에도. 아니 진짜 웃긴 게 도메스틱 패션을 소비하는 사람들이 미치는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맛이거든요. 발렌시아가 맛, 코모리 맛, 오라리 맛 등등. 이거는 사실 자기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하는지조차 의심스럽다는 거죠. 그래놓고 브랜드들에서 사기치면 또 당했다고 멘탈 나갔다, 정말 실망스럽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정도면 자해 수준인 거라. 필요하다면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거나 보호를 요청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 필요를 본인들이 못 느끼는 것 같아서 이것도 패션에선 불가능. 다섯 번째 문단. 사기는 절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사기와 기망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만약 나 자신이 주변 사람들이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다면 더 큰 상처를 받기 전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는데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긴커녕 가해자인 브랜드들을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수준이라 또한 주변 사람들이 피해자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용기를 응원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쪽 주변은 죄다 피해자들이라 누가 누굴 응원할 수도 없고 오히려 자기네들끼리 연대해가지고 이게 정상이지? 너희도 다 남편한테 한 대씩 얻어맞고 그런 거지? 이러면서 브랜드를 옹호해요. 그래서 이것도 불가능. 그런 느낌이라. 사기와 기망은 한 브랜드의 문제가 아닌 한국 패션 전반적인 사회적 문제입니다. 함께 관심을 가지고 피해자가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마무리인데 사실 하고 보니까 현실에서 진짜 매맞는 아내들보다 도메스틱 패션 소비자들이 더 빠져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브랜드, 플랫폼, 유튜버까지, 아니 그냥 한국 도메스틱 패션 자체가 거대한 라퍼지 같거든. 이렇게만 얘기하면 또 막 일단 반발심에 욱해서 불쾌하다, 도메스틱 패션을 내려치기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이건 여러분이 받아들여야 할 현실입니다. 제가 맨 처음 말했죠. 한 일, 이 주 정도는 여유가 생겨서 영상 좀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루나 이틀에 한 개씩 짧게라도. 라이브에서는 이미 거의 다 다루기도 했는데 영상으로는 안 만들었던 사건 사고들 라이브진도 영상으로도 한번 빼볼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근에도 시험 성적서를 몇 개 맡겼거든요. 기존에 공개 안 한 것들도 많고. 그러니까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 다 보고도 이 영상을, 이 도메스틱 소비자들은 매맞는 아내다라는 도메스틱 매맞는 아내론을 반박하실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당장 제가 혼용률 충전재 사기 터뜨렸던 게 벌써 작년 일인데 올해도 어김없이 터졌고, 이제는 충전재에서 구스다운 덕다운 뭐 혼용률이 작년에 걸리니까 이제는 다른 거를 교묘하게 속이는 브랜드가 있더라고. 뭐 영상으로 차차 보여드리겠지만 안 바뀌더라니까. 그런 거 누군가 목소리를 내거나 검증 절차가 제대로 자리 잡았냐? 그러니까 이 씬에 변화의 바람이 불었냐? 전혀 아니거든. 그런 것들 영상으로 다 만들어줄게요. 나는 옆집에 사는데 맨날 옆집에서 아내 맞으면서 비명소리 곡소리가 들려대니 이웃이 말리기라도 하는 느낌 정도라고밖에 생각 안 합니다. 아쉽게도 나한테 이걸 바꿀 힘은 없으니까. 그리고 최근 영상에 많이 달렸던 댓글인데 엑슬님도 패딩 문제가 터졌죠. 지금은 저 논란과는 별개로 행보 자체가 실망스럽기도 한데 저 문제도 뭐 본인들은 단순 실수인 것 같이 얘기하던데 내가 담당 행정기관들에 문의해본 결과 아니던데 그건 본인들도 아직까지도 모르는 건지 아니면 알고도 쏙 빼놓고 얘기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최근 장석종님 영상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선 이야기하고 싶지 않고 잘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더 나아갔으면 한다라고 하는데, 에이 그냥 광고 받고 싶고 돈 벌고 싶다라는 걸 이렇게 포장하시나. 본인이 잘한다라고 영상에 출연시킨 업체나 브랜드들 중엔 사실상 디자인 카피 짜파리도 있고, 아 이건 법적으로는 아니겠지만요. 거기에 제품 수량 장난질 치면서 resell 열기만 부풀려서 pre-order 장사하는 짜친 브랜드도 있고, 원산지 장난질 쳤다 걸렸던 브랜드까지 있는데 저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들이다? 무슨 검증 절차를 거치시고 저런 얘기를 막 내뱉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설사 진짜 멋있고 잘하는 사람이고 본인이 그렇게 소개했으면 저런 문제들에 대해선 더 엄격하게 회초리를 때려야죠. 그게 기본적인 책임이니까 제발 회피하고 외면하는 주제, 그걸 있어 보이게 포장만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예전에 저희는 멋있는 것만 할게요 라고 무책임한 이야기를 했던 김건모 하오랑 겹치기도 하는 부분인데, 돈 벌고 욕심 있는 거 좋아. 돈 많이 벌면 좋지. 좋은데 그럼 그 욕심 본인들의 말이나 행동에도 똑같이 좀 가지라니까? 근데 이젠 이런 거 알아채고 실망해서 어 이제 대가리 봉합되시는 분들도 좀 계시긴 하더라고. 아, 이것도 변화라고 하면 변화인가? 이건 장석종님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냥 진짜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패션 유튜버들이 다 그래. 왜냐? 유튜브로 돈 맛을 받거나 돈 벌고 싶으니까. 저렇게 안 하면 못 버는 기형적인 시장이니까. 아니, 이젠 극소수 저런 전제도 그만하겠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목소리를 안 내는 것들은 도매급으로 묶여서 사기꾼들이랑 같은 취급 당해도 할 말 없지 뭐. 그래서 전 제가 위에 말한 엑슬림을 그렇게 좋게 소개했던 과거가 있기에 현재 폼이 구리다 뭐다 해도 이번 잘못에 대해선 보다 엄격하게 회초리를 휘두를 거고, 그 엑슬림 영상 업로드까지가 제가 사무실 이전까지 여유가 좀 생긴 일, 이 주 사이의 목표입니다. 긴 말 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죠. 그럼 갑니다.